빠르게 흡수해야 빠르게 회복하니까 링티는 마시는 겁니다.
여자 대학 일반 5종입니다만은 대학은 한 명도 참가를 안 했습니다. 그래서 여자 일반부 5종 경기가 되겠습니다. 출발했습니다. 김은주 선수, 강원체육회 김은주 선수가 출발을 했습니다. 그리고 핸디캡 2, 시차 출발 2번 유수민, 3번 윤아름, 4번 정민지, 5번 출발 추효정. 김은주 선수의 모습.
네, 김은주 선수는 육상 레이저런에서 굉장히 우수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네, 이번에 공교롭게도 펜싱에서 또한 1위를 하면서 지금 편안하게 레이저런을 할 수 있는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예, 여유 있게 레이저런을 하게 돼서 마음이 편안할 것 같습니다.
네. 아주 경쾌한 모습으로 달리고 있는 김은주 선수입니다. 이 여자 일반부 5종 경기도 이제 진행 방식은 지금까지와 똑같죠.
네, 네, 그렇죠.
네, 4종이나 마찬가지로.
예, 레이저런은 4종과 똑같이 이제 경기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
네.
이 5종 선수들은 경기 첫날에 수영과 펜싱, 승마 경기가 치러져서 쉬고 이틀 동안 쉬고 오늘 레이저런 경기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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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다섯 발 명중 다시 이제 두 번째 600m 달리게 되는 김은주 선수입니다. 이 승마 부문은 이 체육부대에서 경기를 대회를 치르다 보니까 승마 부문은 항상 그전까지는 애를 먹었지 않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네, 여기 와서 일부러 승마를 하고 다시 가야 되고 그랬는데요.
예, 예, 그렇습니다.
네.
먼저를 하든지 아니면은 나중에 다 경기 끝나고 나와 와서 이제 승마를 하든지 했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이제 문경에서 치러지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경기 순서에 따라서 수영, 펜싱, 승마 경기, 레이저런 경기 이러한 순서대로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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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다 돼요. 네.
이게 여기가 이제 국군체육부대라 보니까 어쩔 수 없이 그런 보안이라든지 여러 가지 그러한 부분이 이제 발생이 되게 코로나라든지 이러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우리 시청해주는 또 응원해주시는 학부모님께서 충분히 이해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그럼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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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를 해주셔야죠. 네, 그렇습니다.
우리 학부모님들께서 좀 이해를 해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자, 두 번째 사격에 들어가고 있는 김은주 선수.
네.
첫 발 성공, 두 발 성공, 세 발 명중, 네 발 명중, 다섯 발.
네, 그렇습니다.
아, 빨라요.
네, 그렇죠.
네.
예, 우리 김은주 선수는 레이저런만큼은 세계적인 선수입니다.
김은주 사격 좋은데요. 네. 네.
네, 네.
세계적인 선수. 네.
예, 레이저런만큼은 세계적인 선수입니다. 그렇지만 수영이 다소 떨어지는 게 또한 그것도 하나의 문제가 있습니다만은 그래도 이제 국내에서는 굉장히 그 기량이 우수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아하. 네. 네. 2번 유수민도 출발을 했습니다.
네, 유수민 선수도 마찬가지로 레이저런에서는 아주 우수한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는 4번 선수죠.
네. 예, 정민지 선수, 대구시청의 정민지 선수가 출발을 했습니다.
정민지가 세 번째 출발. 네.
지금 7번의 윤양지 선수, 레이저런이 아주 키는 작지만 레이저런이 뛰어난 선수거든요.
네. 네.
이제 많은 기록 차이를 지금 1분 12초 후에 출발을 했는데 지금 앞에 있는 선수들을 이제 쭉쭉 이제 거리를 좁혀가고 있습니다.
네. 이제 얼마 있으면 사격을 또 해야 되니까 사격에 대비해서 팔을 흔들면서 풀어가지고 어깨 힘들으면 안 되죠, 사격이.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렇죠.
네.
예, 어깨에 힘이 들어가게 되면 총이 지향이 안 돼서 많이 떨리게 됩니다.
네. 네.
그렇기 때문에 자기 스스로 나름대로의 풀면서 들어오는 자기만의 그 루틴입니다.
네. 자, 4대 접어들고 있는 김은주 선수입니다. 1번 달고 있는 김은주, 강원도 체육회. 사격 두 번 다 아주 쉽게 통과한 바 있었습니다. 세 번째 사격하고 있는 김은주.
네, 그렇죠. 예.
아, 또 금세 통과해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번째 600m를 달리고 있는 김은주 선수. 자, 이제 남은 것은 마지막 사격 한 번과 600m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유수민 선수도 이제 통과를 했고요.
자, 유수민 선수 2위 통과. 네.
이제 3위가 이제 네, 정민지 선수 들어왔고요.
이제 들어오는데요. 4번.
네, 3번, 네, 3위죠.
네.
현재 4번이고 현재 3위입니다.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이제 3위, 3번인 윤아름 선수 이제가 4대에 들어왔고요.
네. 네, 윤아름이 이제 들어왔네요.
네.
정민지가 현재 3위, 윤아름이 4위.
네, 추효정 선수 들어왔습니다.
네.
이제 바로 그 맨 마지막에 출발했던 윤양지 선수도 4대에 들어왔습니다.
네. 네.
네.
3코너에 접어들고 있는 1위 김은주 선수입니다. 김은주 선수. 자, 4코너에 접어들고 있는데 2위 유수민 선수의 모습입니다.
예.
마지막 사격하러 들어오고 있는 김은주 선수. 오늘 사격 컨디션은 최고입니다.
네, 아주 좋습니다.
펜싱에서도 좋았고 첫발 성공.
네.
두 발. 아, 여기서 한번 주춤. 세 발 명중. 네 발 명중. 다섯 발 명중.
네.
한 번밖에 실수 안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오늘 김은주의 사격 컨디션은 최고입니다. 김은주 선수. 아직 2위는 4대 들어오지도, 아, 4대 들어왔군요. 유수민. 네, 첫발 성공. 자, 두 발째 유수민. 이 거리는 4대까지, 4대에서 표적까지의 거리는 10m입니다.
네, 10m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예전엔 뒤가 이렇게 가렸었는데 이렇게 다 터놓으니까 참 시원해요, 눈이.
네. 네, 그렇죠.
네, 답답한 게 없어졌어요.
예, 그렇습니다. 이제
자, 여기 가면은 80m, 아, 80m 차이 나는군요.
네.
현재 거의 100m 가깝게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네. 네.
힘있게 들어오고 있는 김은주.
김은주 선수가
네, 들어왔습니다. 김은주 골인. 자, 이래서 1위 확정 김은주. 김은주 선수는 11초대로 들어왔네요.
네, 그렇습니다.
11초 5, 5쯤 되겠는데요.
네. 네.
자, 유수민 들어왔고, 그 다음에 3위 정민지 선수였는데요. 정민지 선수. 그리고 다시 또 7, 80m 떨어져서 4위, 5위가 <laughs> 치열한 싸움인데 5위가 다시 4위를 역전시켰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순위 싸움이 단체전 순위 싸움이 지금 치열할 것 같습니다.
네, 역전하면서 네, 윤양지가 역전을 해서 지금 앞으로 나섰습니다.
예.
그러면서 결승선 직선 주로에 접어들고 있는 윤양지 코너에서 역전을 시켰어요. 3위에 들어왔고, 그리고 3번 윤아람 선수가 4위가 되겠습니다. 1위 김은주가 1384점 압도적으로 2위를 제치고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2위 유수민이 1358점, 3위 정민지가 1319점, 4위 윤양지가 1305점, 5위 윤아름이 1303점, 6위 최효정이 1301점. 아, 6위까지 다 1300점을 넘었네요.
네, 그렇죠. 예.
네, 좋았어요.
네.
김보영이 1258점을 각각 얻으면서 순위가 결정이 됐습니다.